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립 네트워크의 숨겨진 꿀통, 리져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드립 생일 전후로 리져버에 비엔비를 예치해서 드립 바닥 가격을 돕자는 취지의 운동이 커뮤니티 사이에서 돌고 있다. 나도 대충 해외 유튜버들의 영상을 간단히 보고 참 괜찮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서 극소량 영 점 일 비엔비를 리져버에 예치했고 이벤, 이벤트로 함께 참여하는 팀원들에게 드립을 airdrop도 해주었다. 그리고 약 십일, 십일 일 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다가 오늘 우연히 리져버에 들어가서 보니 영 점 영영이 비엔비가 리워드로 나온 것을 보았다. 어? 영 점 영영이 비엔비? 어, 배-, 버린 셈 치고 넣은 비엔비에서 생각보다 꽤 괜찮은 리워드가 나왔다. 계산을 해보니 현재 시세로 약 사만 원을 예치하면 십일 일 만에 영 점 칠팔 달러, 약 천 원의 리워드가 생긴 꼴이다. 지금 이게 제, 어, 리져버의 상황이고요. 그때 당시에 영 점 일 비엔비를 집어넣었고 영 점 영영칠 드랍이 예치가 되어서 현재 영 점 영영이 비엔비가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클레임 할 수도 있고요. 또 요 나와 있는 이자를 다시 compound해서 다시 재예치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이 드랍을 withdraw해서 어, 제가 가-, 본인이 갖고 있는 드랍의 그 밸런스를 뺄 수도 있습니다. 어, 정리해서 이야기하자면 약 십일 일 전에 영 점 일 비엔비를 리져버에 넣었고 오늘 현재까지 영 점 영영이 비엔비가 리워드로 나왔다. 이대로만 가면 한 달에 약 영 점 영영육 비엔비가 리워드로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 있다. 하나로 말하자면 사만 원을 리져버에 예치하여 한 달에 약 삼천 원의 이자를 받는 셈이다. 계산해보면 한 달에 약 칠 퍼센트의 수익률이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리져버의 비엔비를 예금 혹은 출금할 때마다, 어, 세금이 십 퍼센트씩 부과되니까 무턱대고 할 건 아니고, 어, 장기보다는 단기 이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심도 높은 공부가 필요할 것 같다. 비엔비는 모두가 알듯 스마트 체인 상에서 수수료를 내는 기준 통화의 역할을 하고 있고, 어, 현재도 많이 상승했지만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임에 장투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어, 드림 네트워크의 숨겨진 꿀통 연이율 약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에이피알이고요. 어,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에겐 희소식이 틀림없다 생각해서 영상을 좀 제작해봤습니다.
그럼 리져버의 기본 상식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죠. 어, 제가 해외 텔방을 보면서 자료를 좀 모아봤고요. 어, 참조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리, 리져버 탭으로 가면 비엔비를 제출하면 자동이라, 자동으로 드롭이라는 엘피가 예치되는 형식이다. 이 엘피는 드립 비엔비로 구성되어 있고, 이 번 비엔비와 드립이 묶여있는 유동성은 드립의 바닥 가격을 더 견고하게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고 매수세가 강할 때 가격이 쭉쭉 오르게 도와준다. 삼 번 이자로 나온 리워드는 재예치할 수 있다. 사 번 어, 리져버는 굳이 따지자면 이자를 주는 풀이 아니라 배당금을 주는 풀이다. 오 번 리져버에 다른 사람들이 예치 혹은 출금할 때마다, 어, 할 때마다 내는 각각 십 퍼센트의 세금 중에 이 퍼센트는 드롭 보유자에게 즉시 배당금으로 지불된다. 육 번 리져버의 세금 십 퍼센트 중 오 퍼센트는 특정 유동성 풀에 옮겨지며 그 풀에 쌓여있는 금액의 이 퍼센트를 드롭 보유자에게 매일매일 지급한다. 칠 번 리져버 세금 십 퍼센트 중 나머지 삼 퍼센트는 영구적으로 리져버 유동성에 잠기게 되어서 배당받지 못한다. 팔 번 위에 거론한 여러가지 요인으로 인해 정확한 알오아이 계산은 불가하나 평균치로 봤을 때 약 에이피알 육십 퍼센트대로 유추할 수 있다. 구 번 드롭은 리져버에서 나의 지분을 의미하는 엘피이다. 자, 그리고 추가로 어, fountain에서 우리가 비엔비를, 어, 드립으로, 드립을 비엔비로 swap을 하죠. 어, 그렇게 swap할 때 일어나는 세금의 일 퍼센트와 드립의 매수 매도 그리고 어, 컴-, compound 시 되는 세금의 이 퍼센트 또한 드롭 보유자의 daily reward로 주어집니다. 현재 드립의 유통량이 어, 십일만 사천 개 정도이며 가격은 약 이십육 불 정도인데 예전에 같은 유통량이었을 때 드립 가격이 약 십이 불 정도로 확인되어지는 걸 보았을 때, 어, 그만큼 리저버에 비엔비 드립 엘피가 많이 잠겨있기에 드립이 바닥 가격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원인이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어, 오월 이일 리저버 상황이고요. 플레이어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드립에 비해서 많지 않고 오천 명 정도 되고, 어, 지금, 어, 티비엘이 이제 드롭으로 돼 있고, 이거는 아예 락이 된, 아까 보시면, 어, 영구적으로 잠기는 삼 퍼센트에 배당받지 못하는 그 금액이 있었죠. 그걸 얘기하는 것 같고요. 자, 리워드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음, 배당금 pool, contract balance가 비엔비로 사백오십 개 정도, transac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드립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그 faucet 옆에 어, 리져버로 가시면 보실 수 있는데, 단 내가 리져버에 투자를 안 했으면, 예치를 안 했으면 요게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안 보이더라고요, 예전엔 저는. 자, 넘어갈게요. 이제 어, 결론을 좀 써봤는데요. 어, 물론 고이자를 주는 디파이 세상에서 아, 연이율 육십 퍼센트를 보고 꿀통이라고 말하는 나를 보면서 어, 비웃을 사람도 있겠지만, 앞으로 드립의 성장과 확장 가능성을 믿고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생각보다 꽤 괜찮은 투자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비엔비를 리워드로 주기 때문에 여러 수수료를 충당할 수도 있고, 나의 드롭 지분이 크다면 생각보다 꽤 쏠쏠한 패시브 인컴의 통로라고도 생각이 들어, 듭니다. 어, 제가 드립을 쭉 하다 보니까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모든 수수료 분배 메커니즘은 공통점이 있어요. 어, 드립부터 시작해서 드립가든, 피기뱅크, 동물농장, 피그펜 등을 보면 모두 장기 투자하는 사람에게 더 큰 리워드를 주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 단기로 수익을 빼가는 사람들은 결국 미래에 자신의 지분을 다른 사람들에게 양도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어, 그런 어떤 구조를 좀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어, 뭐랄까 여담인데요. 제가 어제 새벽에 포렉스샤크가 이제 텔방에서 이런저런 얘기 채팅을 올려놓은 걸 보면서 어, 유동성 contract에 결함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contract은 아니고, 또 우리 contract은 이미 다 수정이 되었고, 거, 결함을 발견하게 되면 이제 해커들이 침투해서 자금을 어, 모조리 빼갈 수 있는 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contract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는 프로젝트들이 생각보다 많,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스쳤고요. 어, 드립의 초창기 포크인 어, 스플래시브도 물론 지금 다시 이제 재정비해서 다시 나오긴 했지만 어, 드립 contract의 결함을 알고도 수정하지 않아서 어, 수정하지 않아서 문제가 좀 되었던 것을 좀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투자는 본인의 성향과 성격에 맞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어, 저는 좀 추, 초조하고 불안하게 차트 보면서 맘졸이는 어떤 그런 코인 투자보다는 좀 느리게 가더라도 미래의 성장 가능성이 있고 어, 능력 있는 개발자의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게 좀 옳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